안녕하세요, 천이롭게입니다. 포켓몬도 해주세요. 주리비아님께서 요청하신 피카츄 너로 정했다 포켓몬스터 공식 컬러링북을 색칠했어요. 그림은 제가 색칠하고 싶은 것으로 골랐답니다. 요새 소풍 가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컬러링북으로나마 소풍을 가고 싶어서 도시락 싸들고 소풍을 간 그림을 색칠했어요. 포켓몬스터 친구들이 어떤 맛있는 음식을 싸서 놀러 갔는지 지금부터 구경해봅시다. 아이고, 우리 고양이님 오셨네요. 화면을 가리셨기 때문에 강퇴하겠습니다. 피카츄 줄무늬가 검은색인지 알았는데 책을 보니까 검은색은 아니고 고동색 같은 색이더라고요. 그래서 비슷한 색을 골라서 줄무늬를 색칠했어요. 줄무늬와 같은 색으로 음영을 줬는데 피카츄 색이 너무 어두워지는 것 같아서 주황색으로 음영을 더 주었어요. 지금 색칠하는 몬스터 이름이 뭔지 아세요? 뭐라고요? 다시 한번 말해보겠어요? 와우, 맞아요. 여러분들 똑똑하시네요. 하늘색으로 전체를 색칠하고 더 어두운 색으로 음영을 샥샥 주었답니다. 종이가 희끗희끗하게 보여서 블렌더로 문질러줬어요. 블렌더가 무엇일까요? 소개 영상은 따로 올려드릴게요. 지금 색칠하는 몬스터는 나옹이에요. 고양이 모양을 하고 있어서 나옹이래요.
올 봄에는 벚꽃도 제대로 못 봤는데 색칠로 만족해야겠어요. 내년 봄에는 벚꽃놀이를 꼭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흩날리는 벚꽃잎도 빼지 않고 색칠했어요. 천이롭게는 가끔 색칠을 한두 군데씩 빼먹는데 지난번 펭수 컬러링북의 오디션에서도 빼먹어서 구독자님이 알려주셨어요. 영상 마지막에 수정 영상이 있으니 제가 어디를 빼먹었을지 포켓몬 영상이 끝난 후에 확인해보세요. 삼각김밥은 김처럼 보이게 하려고 검은색으로 살살 칠한 다음에 초록색 색연필로 살살 칠해줬어요. 김은 검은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푸릇푸릇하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김처럼 보이게 하려고 이번에는 빡빡 칠하지 않고 거칠게 그냥 두었어요. 이것은 초코크림이 얹어진 초코 머핀이라고 생각하고 색칠했어요. 나머지 하나는 딸기 머핀. 갑자기 배가 고프네요. 이것은 튀김이겠죠? 삼각김밥과 머핀과 튀김? 뭔가 어색한 것 같은 조합이네요. 그래도 먹는 건 다 좋아요. 튀김 느낌이 물씬 나도록 갈색을 드문드문 색칠해줘요. 그래야 맛있어 보이거든요.
이 동그란 건 주먹밥일까요? 고로케일까요? 고로케가 먹고 싶으니까 이것은 고로케입니다. 네네, 고로케 고로케 생각해주세요. 간 모양의 화과자인 것 같은데 토마토인 줄 알고 빨갛게 칠하다가 간 모양이라는 걸 깨닫고 주황색으로 마구마구 칠했지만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지금 칠하는 건 감자튀김 같은데 도시락에 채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감자튀김을 채소로 둔갑시키기로 했어요. 이것은 샐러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양이 재롱 한번 보고 가라고 밀었는데 다시 돌아오네요. 헐? 영상 편집하다가 깨달았는데 저 빨간색으로 칠한 것이 도시락 손잡이인 줄 알았는데 마자용 꼬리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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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또 실수를 했네요. 마자용 꼬리는 검은색이에요. 저처럼 실수하지 마세요. 의식의 흐름대로 색칠하는 버릇이 있어서 벚꽃 가지를 색칠을 안 해놨네요. 이유가 있어서 나중에 색칠하는 건 아니에요. 샌드위치는 속재료가 뭔지 그림을 봐서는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색칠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양상추 먼저 색칠하고 나머지는 음, 색칠하고 싶은 대로 했어요.
샌드위치가 맛있어 보이라고 접시는 노란색으로 색칠했어요. 피카츄처럼 노랗게. 돗자리는 하늘색으로 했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지우개로 빠르게 지우고 처음부터 옥색으로 하려고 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샥샥 칠합니다. 너무 단조로운 것 같아서 초록색과 보라색으로 선을 그려줬어요. 이제 돗자리 같아졌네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곧 펭수 컬러링북 오디션의 수정 영상이 시작됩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필수, 좋아요 선택 아니 필수. 딱 걸렸습니다. 입 안쪽도 색칠을 안 해서 이실직고 했어요. 수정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